자, 오늘도 클립이 돌아왔습니다. 절취선 긋는 거 까먹지 않았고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striding. 오, 일단 스킨이 푸맨. 깔끔한 striding이라고 하니까 striding 간단하게 말하면 지속딜이거든. 어디까지 뽑아낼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back to back 사까지 올라왔고요. 일단 T 하나 낭비했어요. 근데 back to back 벌써 육, back to back 칠. 상대도 일단 이분이 이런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상대도 못하는 사람이 아닐 거란 말이죠. Back to back 십. 이러면 상대 죽나요? 상대 T-spin으로 어떻게든 어떻게든 발악을 해보지만 네, back to back striding 앞에선 얄짤 없죠. 이십육. 어, 차르캐논인가요? 차르캐논으로 시작하네요. 이십육 스파이크면은 테트퍼클인가? 그렇죠. 디티포 받고 디티포도 받고 쏘기를, 뭐야, triple도 받아요? 아, triple도 막, 잠깐만, 뭐야? 아, 이 테트퍼클이 아니라 그냥 테트리스 후에 triple까지. 칠 targeting U. 와, 지금 이런 사람들 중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자기를 targeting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오, 칠 targeting U. 이게 배경화면이 살짝 밝은 느낌이라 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일곱 명이 동시에 본인을 노렸다. 야, 이거 이만한 억까도 없긴 해 사실. 지금 사람들이 <laughs> 절반이 있는데 일곱 명이나 이렇게 노리는 거는 답이 없습니다. 차르 역대 레전드 삼십구. 차르 역대급 레전드? 삼십구 데미지? 자, 야, 역대급 레전드, 심지어 차르라는데. 어, 어, 아, 상대는 퍼클에 이제 디피씨까지 준비하는 상황. 오, 팔 콤보까지 왔어요. 와, 스페이스바 좋은 뭐야 이거. 사십 라인. 어, 거의 사십 라인이라면서 일반 테트라리그 리플레이네요. 설마 사십 데미지를 보냈다는 소리야? 사십 스파이크를? 일단, 아, 스틱 스핀 일단. 상대 퍼클? 퍼클인데 일자 방해줄 진짜 크게 들어왔어요. 이거 잘만 노리면 진짜 엄청난 스파이크 한 번 더 일자로. 딴, 딴, 제이미노 이용해서, 와, 테트까지 두 방? <laughs> 와, 네, 사십 라인이 사십 데미지였네요. 홀드미스 였던 것. 자, 에스디피씨. 아, 에스디피씨인데 T-spin을 두 번 홀드미스를 해가지고 그 J였나 L보다 그 T가 먼저 들어간 그런 상황. 뭐야? 어? 방해줄 주작 포클이 나왔어요? 속도는 중요하지 않아요. 자, 에스디피씨인가요? 아, 스틱 스핀이네요. 뭐야, 스틱 스핀이 아니네요? 오, 이게 스틱, 아, 스틱이라고 생각하면은 보통은 이제 티디만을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어가시네요. 이건 예측인가 뽀록인가. 자, 상대 걸 예측? 예측? 뽀록? 어, 방해줄이! 임페리얼 크로스? 아, 티미노 돌아가죠? 그쵸? 아, 제트미노 미스 드랍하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상대도 공격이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테트리스의 디스핀까지. 이러면 상대 사실상 죽었죠네. 어, 데미지, 데미지 좀만 더 보내봐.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아, 일자방해줄 나왔어요. 상-, 아, 끊겼어. 아, 뭔가 애매한데. 플롱킹용 차르.
차르로 플론킹? 뭐 어떻게 상대 기다립니다. 받고 쏘기. 아니 또 기다려요? 왜? 왜 한 번 정도 받으면은 괜찮지 않나? T, D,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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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방해줄이 이게 너무 운이 좋게 들어왔어요. 차르의 최대 장점. 썸네일이 좀 이상한데?
이, 일, 시작.
아니 사운드팩도 좀 이상한데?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 많이 이상하네요. <laughs> 어, 티스핀 내가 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티스핀 공격 들어왔습니다. 티스핀, 티스핀, 치즈 들어왔어요. 일, 치즈 크게 들어왔어요.
치즈 들어왔어요. 죽기 직전.
끝났네요. 되고 마네요.
야, 내가 말 안 해도 사운드가 차는데? <laughs> 운빨만 이사구구. 과연? 운빨만 이사구구면 생기는 일? 운이 엄청 아이 또 이렇게 개막 티에스디를 좀 <laughs> 어, 상대 공격을 받고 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아요. 되게 사 데미지를 먼저 보내서 좋을 게 없다 라고 판단을 하면은 나올 수가 있거든. 야, 여기서 에스티에스티까지 방해줄이 진짜 엄청 잘 들어와. <laughs> 와, 하찮은 에스에스랭의 에스디피씨 손캠. 어, 손캠 영상은 되게 오랜만이네. 어, 와, 네, 키보드 누르는 소리까지 들리네요. 에스디피씨 성공. 어, 손캠 영상은 되게 오랜만이네요. 아, 아니, 아니, 아이, 항상 이 사람은 좀 뭔가 불편하게 올려. 리그 중 완벽했던 라운드. 어? 에스디피씨? 아, 스틱 스핀으로 시작합니다. 스틱 스핀도 뉴비가 배우면 굉장히 좋은 빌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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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S, Z 두고 T D, T D, T, D, L 두고 오, 두고, 저 뭐야? 포클, 포클! <gasps> 와, 대박! 삼십 스파이크! 칠 콤보 이십사. 아, 여기서 칠 콤보가 나온다고? 가능한가? 일, 이, 삼, 사, 오, 어, 삼 콤보, 사 콤보, 오 콤보, 육 콤보, 칠 콤보. 아, 칠 콤보 테트리스. 제이미노의 위대함. 일단 저게 심지어 들어가기는 해요. 어, 나도 저거 들어간다는 걸 알, 알고는 있어. 근데 왜 들어가는지조차 나도 모르긴 해. 왜 들어가는 거냐 저게? 뉴비 테트리스 퍼클. 자, 테트퍼클? 아니 뭐야, 모양. 와, 모양 되게 이쁘다. <laughs> 오, 이 모양이면 인정이지. 죽다 살기. 와, 그래. 야, 잠깐만요. 이게 영상 올리신 분이 컴퓨터가 구려서 영상 화질이 낮다고 왔거든요. 근데 이 필드에서 도대체 어떻게 살지가 궁금해가지고 어, 이거는 영상 화질이 구려도 보고 싶은데? 어떻게 살았다는 거니? 와, 야, 여기서 어떻게 살았다. 와, 뭐야 이거. 야, 여기서 살았다고? 와, 야, 와, 와, 야, 이거는 썸네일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야, 레전드네. 이걸 살아? 어떻게 살았어요 이걸. 와, 펜실님도 모를 빌드. 아니 왜 자꾸 나한테 도전을 하는 거지 이 사람들? 자작 빌드 같은 거 올리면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고요.
어... 이거 submarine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되게? 근데 submarine은 아니야, 모양이. Submarine인가? 아무튼 submarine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 Submarine이 어떤 build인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Sailboat, submarine, 그런 예능이랑 살짝 가까운 그런 build인 것 같아. 과연 정답은 curse래요. 하드드랍 위키에도 있대요. 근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게 하드드랍 위키는 진짜 나무 위키처럼 아무나 가서 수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신력이 그렇게 있진 않아요. Curse라고 하는데 일단 sailboat랑 submarine 그 모양부터 보여줄게. Submarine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니까? 오미노 위치만 바꾼 거잖아. 이거는 진짜 내가 헷갈릴 수밖에 없다. 어 이런 식으로 배를 흉내낸 build가 있어요. Sailboat, submarine. 힙스터라면 이거 배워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티에스에스라서 웬만하면 상성 잘 안 타요. 약간 뇌정지온 콤보. 자, 콤보, 콤보. 일단 약간 뇌정지 왔다고 하니까 그래도 콤보를 어, 어느 정도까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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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이거 진짜 끝까지 다 이어진다, 야. 와! J 두고 I 두고 L, 와, 십 콤보. 와, 근데 진짜 down stacking으로 십 콤보 내기가 진짜 어렵거든. 오늘 준비된 클립을 전부 봤는데요. 오늘은 진짜 당황스러운 클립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여기 치지직이 카페에 달렸습니다. 치지직 와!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